이번에 대법원장 인사청문회 그 간사를 맡게 되셨는데 어떤 기준으로 진행하시게 될까요?
사법부의 수장 자리잖아요. 대법원장이라고 하는 게. 사법개혁을 잘 이어갈 수 있는 사람이냐, 우리 사법부가 가져야 되는 정치적 독립성을 잘 유지해 나갈 만한 강단과 능력이 있는 사람이냐, 특히나 성폭력, 성차별 이런 문제에 있어서 민감하게 잘 시대 흐름을 반영한 사람이냐가 중요하겠죠. 마지막으로 우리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청렴 기준, 도덕적 기준을 잘 따를 수 있는 사람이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사법부 수장으로서 대법원장 후보자가 갖춰야 될 기본적인 청렴 기준, 그리고 사회적 정의의 기준을 제대로 갖춘 사람이냐, 그거를 면밀하게 묻고 따지고 털고 그리고 저울에 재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